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쿠쿠, 쿠쿠입니다. 자, 이제 이 편이에요. 자, 일단 이 총. 자, 따발 같은데 총알이 많으니까. 아, 그럴 줄 알았습니다. 아, 근데 소리가 너무 크다. 자, 그 다음엔 이거 샷건! 아, 이거 샷건이 맞네요. 아, 튕겼습니다. 잠깐만요. 튕김! 네, 여러분 샷건을 연속으로 쏘니까 튕겼어요. 자, 그 다음 샷건. 이렇게 씌워야 되겠, 이렇게 씌워야 되겠, 아이씨, 씨한데 이렇게 쏴야 되겠네요. 그 다음 권총. 자, 권총. 자, 이거, 이거는 좀 위험하니까 이쪽에 가서, 이건 터지는 Gatling gun. 아, machine gun, machine gun. 자, 이렇게 됩니다. 여기다가 쏴볼까요? 갑니다! 어! 자, 그 다음에는 그냥 머신 건. 야! 자, 이건 이렇게 줌했을 때, 자, 아무, 자, 이게 나오고요. 호라! 이것도 뭐 나오겠죠? 호라! 네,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은, 아, 일단 넣어놓읍시다. 너무 멀리 왔다. 육 분 안에 이걸 다 해야 돼요, 제가. 남은 용량으로는 제가 이거 딱 찍었을 때 육 분밖에 못한대요. 빨리빨리 해야 돼요. 네. 어, 죄송합니다. 이건 인간의 어쩔 수 없는 그거여가지고. 아, 일단 갑바부터 봅시다. 이건 이런 세트고, 이런 세트, 세트 있어요. 전 참고로 이게 제일 좋아합니다. 참고로 저는 이게 제일 좋아요. 따발 같대요. 자, 이렇게 되고, 빠세! 자, 이렇게 됩니다. 이것도 줌했을 때 그게 나오니까 해보세요. 하고, 어, 스나이퍼. 뭐 다, 와우. 허덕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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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, 와우. 자, laser gun. Ray gun. Wow. 이건 그 파티클 있어요, 얘는. 따발 같죠? 좋아. 자, 바주카. 호! 에, 터지는 거 보여드려야 되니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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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! 자, 이렇게 하, 하고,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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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후라, 상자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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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떴죠? 자, 그 다음에는 이렇게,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. 네. 얻었죠?
자, 일단 이렇게 하고 나머지 눈은 조금 있다가. 자, 이건 따발입니다. 네. 오, 저 이거 따발인 것 같네요. 군, 군대 총으로 많이 본 것 같으니까. 오, 용량이 별로 없대요. 빨리 합시다. 헐, 또또또또또또또 또라. 이건 그냥 샷건. 허또또또또또. 이거 연속이, 연속이 아니라 그냥 총이에요. 허도짜, 허도짜. 아, 얘는 그러니까 일단 온. 이거 마지막. 이건 뭐 눈덩이가 나가는 거예요, 이건. 그냥 이런 식으로. 자, 그럼 이제 클로징 합시다. 빨리. 아이, 왜 삼 인칭이야 못 바뀌는 거야. 됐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총 모드를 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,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이만 뿅! 뿅!